왜 떠냐 이렇게.
엄지 한 번 열었다가 접어주고. 엄지 안 타이트하죠?
네? 이 정도 괜찮은가?
안 두꺼워, 요 정도.
네, 안 두꺼운데요?
네, 요 정도.
그게 이제 최대인 거죠?
네. 더 하면 기- 글러브가 잘 안 들어가요. 선수가 불편해서. 주먹 한번 더 볼래요? 펴주세요. 네, 더 잡아주세요.
그 bandage 마음에 들어요?
어, Let's go.
짱이죠.
네.
최고죠.
관장님이 해주실 땐 이런 표정 없었던 것 같은데.
네. 너무 좋아하는데? 막 오르가즘이 막 얼굴에 보이네. 여기서.
그 정도예요?
아, 왜 이러십니까?
너무하네. 다, 다 안 해줘야겠다. 아니, 뭐 할 일도 없겠다, 야. 우리
이제 계속 불컴 뛸 거니까.
그러니까.
거의 지가 좋아요.
계속 받으려면 이겨야겠죠?
에이, 이게 이기죠. 네, 살짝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글러브로 근데 잡혀 어차피.
아,
글러브로 잡. 어, 얘가, 얘가 피 한 통 하면 글러브 낄 때는 조금 불편하거든요. 더 해줘.
어, 아니, 아니요.
괜찮아? 글러브로 하면 잡혀.
글러브가 역시 그 패드가 있어서.
그리고 이 덩어리가 글러브에 또 들어가야 돼.
컨디션 어때?
아씨, 쏘쏘. 피곤해가지고.
식사 잘했어요?
예, 식사 조금 먹고 배부를 때 멈춰서 식사는 잘 끝낸 것 같습니다.
지금 몇 킬로 정도 나가요?
아, 칠십사?
오늘 어떻게 이길 겁니까?
케이오 시킬 겁니다.
화이팅 하세요.
노스.
원래 자리 바뀌면 그 색깔이 완전 바뀌는 거 아니야? 아니, 요즘은 고등학생들이 많이 잘해, 다.
아, 왜 지금?
출격 준비 완료. 붉은매 부셔버리겠습니다. 붉은매 잡으러 갑니다. 왜 이렇게 안 낫지? 살살은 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계속 해놔야 나을 것 같아요. 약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안 낫더라고요. 똥 싸러 갔다.
거리가 얘가 더 길단 말이야. 왼손잡이는 너무 좀 깎아준단 말이야. 거리가 길어. 그러니까 네가 뒷발로 앞차기나 미들킥 하이킥 여기에 지금 의자가 앞차기 많이 안 하긴 하는데 앞차기도 좋아. 앞차기로 이렇게 머리, 얼굴, 미들킥, 하이킥 뒷발로 찾으면은 못 잡아. 그러니까 거리가 있을 때는 그리고 항상 걔가 키가 작으니까 딱 해주려고 하고.
긴장돼. 아, 뭐야 긴장이. 아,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싸우는 거는 머리가 좀 높아도 돼. 여기서 싸우는 거는. 근데 이렇게 들어갈 때는 너가 머리가 낮아야 된다. 하고 들어갈 때. 근데 평상시에 다 너보다 키가 크니까 걔는 너보다 키가 작잖아. 그러니까 그만큼 너가 더 평상시보다 머리를 더 낮춰야 돼. 걔가 뭐 이런 knee kick이나 이런 거 잘 사이에도 안 걔는 이거는 그냥 one tool이잖아. 너 잘하는 거 없잖아. 이거. 내치고 이런 거. 근데 그립이 싸잡혔어 여기서. 그러면 바로 이거 올려줘야 돼. 겨드랑이까지 올리면서 낮춰줘. 다시 겨드랑이 파주고. 비하인드 그냥 허리 싸잡혔을 때도 무조건 이 팔이 여기 있으면 안 돼. 무조건 이 겨드랑이. 너 자세 낮춰서. 그래서 머리 민다가 파주고.
이렇게 또 들어오더라고.
음. 허벅지 knee kick도 주고 네가 공격할 때는 케이지에서.
아, 맞다. 발목 테이핑 안 했다.
발목 테이핑?
테이프 밑에서
근데 그거 또 검사 맡아야 되는데.
지금 한번 한 명 불러서 하자고 해서 이거?
허벅지에 knee kick 줄 수 있으면 계속 줘야 돼. 틈틈이. 공격하는 사람은 허벅지 knee kick, 펀치. 거리 좀 너무 가까이 두지 마. 좀 멀리도. 어. 머리가 또 높다. 뭐. 쳤으면 붙어야지. 그리고 치고 가만히 있지 마. 너는 그, 지금 그런, 그게 위험하다니까. 작은 애들한테는. 네가 치고 나서 붙든지 떨어지든지 해야지. 연탈 한 번 더 치든지. 이렇게. 뺨 잡았으면 뺨이 제일 좋고, 허리 잡았으면 허벅지 knee kick 계속 애, 애, 주고, 몰렸을 때도 계속 움직여줘야 돼. 몰렸을 때 네가 계속 움직여줘야 걔가 힘든 거야. 네 에너지를 아끼지 마. 걔가 더 빨리 지칠 수밖에 없어. 걔는 작고 근육량이 크기 때문에 더 빨리 지친다고. 어? 허벅지 두꺼운 애들 빨리 지친다니까. 너가 움직여줘야지 지치는 거야. 항상 속으로 너도 지치지만 상대가 더 빨리 지친다는 생각을 해야 돼. 니보다 체력이 좋을 수가 없어. 공부 머리하고 틀리잖아, 걔는. 공, 공부하던 놈인데 공부하던 놈한테 질 거야? 응? 그렇지. 어, 지금처럼 나, 머리 낮춰야 돼. 지금 좋았어. 어, 그래. 머리 낮춰. 좋잖아. 안 맞는다니까. 머리 낮춰야지. 쳤으면 붙, 붙 하고 붙어? 어, 그렇지. 킥, 줘, 킥거리잖아. 어. 떨어져 있을 때는 킥이 셋업이야. 펀치 들어갈 때는 머리 낮추고.
올려주고 움직이면서 움직여줘. 눌러주고. 어. 엘보, 엘보. 안 돼, 안 돼. 옆으로 틀어주고 계속 흔들어. 이쪽 저쪽 틀어, 틀면서 훅, 훅 틀면서 계속 겨드랑이 움직여주고. 그렇지. 움직여줘야지. 반동 줘, 반동을 주면서 좌우로 흔들어줘야지. 끝, 끝.
오? 오? 오! 끝나겠는데?
응, 눌렀어. Two 한번 과감하게 한번 찔러 넣어줘야 돼. 어차피 마우스피스 꼈으니까. 제 감각이 둔해지지 않게. 어. 맞아도 되니까 너가 two를 좀 한번, 그렇지, 들어줘. 어. 그렇지. 어, 좋다. 응. Knee kick 할 수 있으면 knee kick 하고, 어. 머리 밀어줄 수 있으면 머리 밀어줘야 되고, 안 되면 반대쪽으로 틀어주고, 서로, 서로 반대쪽 크로스로 틀어주던가. 어? 골반 밀어주고, 그때 뺨 잡을 수 있으면 항상 뺨을 먼저 잡고, 허벅지 knee kick 공격할 때, 그렇지. 배랑 허벅지 공격 knee kick 주고, two를 맞춘다는 느낌으로 줘봐. 윤수도 two를 맞춰줘야 돼, 너가. 그래야지 제가 시, 시합 때 기-, 시합 때 긴장한다고. 네가 two를 맞춰줘야 돼. 그렇지. 응. 엘보 할 수 있으면 엘보 해주고, 킥. 머리가 지금도 좀 높았어. 머리 안, 안 보고 치려고 하잖아, 지금. 머리가 높지. 주먹으로 받아칠, 주먹으로 받아칠 때도 머리를 항상 자세를 낮춰야 돼, 자세를. 앞으로 낮추지 말고. 받아칠 때는 약간 뒷중심에서 자세 낮춰야지. 너가 받아, 주먹으로 받아칠 거면은 자세가 뒷중심에서 낮춰져 있어야 돼. 앞중심이 아니라. 자, 음.
어퍼 조심해. 다치지 않게. 가까이 붙으면 차라리 치고 붙어야 돼. 그렇지. 킥 찰 때 조심해. 팔꿈치에 다리 찍히면 다리 다친다. 형민, 네가 조심해야 돼.
괜찮아?
겨드랑이 파주고 안 되면은 겨드랑이 파줘 그냥. 안 되면 겨드랑이 팔, 파고 올리는 게 나아. 그렇게 정착, 정착될 바에는 겨드랑이 파주는 게 나아. 그렇지. 자세 낮추고 겨드랑이 다 파였잖아. 자세 낮추면서 머리 밀어야지. 자세 낮추면서 머리 밀고.
아니,
어, 손, 어, 눈이 괜찮아?
네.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이구, 형을 죽이려고 그래.
아, 사이로 들어왔어. 원래 제가 이기는데 시합이라 다치면 안 되니까 살살 해줬습니다.
어, 그래. 아이.
밤 힘들겠는데?
눈, 눈알 약간 찍힌 느낌이야?
들어왔어요.
어. 이제 글러브가 얇으니까 뚫려.
예. 하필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어, 글러브가 얇아서 뚫려. 어, 어.
이길 것 같습니다.
그래. 너의, 너의 그 노고로 인해서 저 <laughs> 많이 입금해라.
아, 이쁘네. 아, 세, 세컨인.
어.
세컨.
너 눈에도 해줘. 눈에도 해줘야 돼, 이게.
중중에 붉은매.
걔를, 걔를 빨리 조져버려야지만 할 필요 없어. 그냥 너가 가지고 있는 퍼포먼스만 보여준다고 생각해도 걔가 너를 따라올 수가 없어. 네가 가진 것만 하면 돼.
블랙코너 붉은매 입장. 안아줘. 어, 이게 마우스피스. 가자!
가자!
집중해! 이제 몰입해!